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이 노트북이나 데스크탑 PC를 포맷하기전에 반드시 해야 할 일 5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포맷을 하면 컴퓨터의 모든 자료가 완벽하게 삭제되고 윈도우를 다시 설치하는 과정을 말하는데요. 한글, 엑셀파일, 사진, 음악, 동영상 같은 것을 이런 USB나 외장하드에 옮겨놓는 것은 다 아시겠지만 이 5가지를 놓치시면 윈도우 재설치 후 굉장히 곤란해질 수 있거든요. 첫째, 카카오톡 PC 버전 삭제. 카카오톡 PC 버전은 총 5대의 컴퓨터의 세팅만 허락하는데요. 만약 5대를 넘어서면 더 이상 컴퓨터의 설치가 불가능해요. 사실 예전에는 메신저로 네이트온, MSN 등을 많이 사용했는데 이제 카카오톡이 대세로 자리 잡은 지 좀 오래됐는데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데스크탑 메신저 역할로 카카오톡 PC 버전을 웬만하면 다 세팅해서 사용 중이죠. 그런데 만약 이 카카오톡을 삭제하지 않고 포맷을 해버린다면 5번 중 1개의 라이센스가 사라지게 됩니다. 즉, 카카오톡 PC 버전을 컴퓨터에 5번 세팅 후 5번 포맷을 하면 이제 더 이상 카카오톡 PC 버전은 컴퓨터에서 사용할 수가 없어요. 뭐 본사에 전화해서 내가 이러이러한 사정이 생겨서 PC를 모르고 포맷했는데 이 라이센스를 다시 한번 살려주세요 라고 하면 될까요? 문제는 이 카카오 놈들이 전화를 안 받아요. 전화번호도 찾을 수가 없어요. 저는 그 사실도 모르고 이 컴퓨터 저 컴퓨터의 카카오 PC 버전을 4번 설치한 다음 삭제 안하고 포맷했다가 이제 한 대밖에 사용이 불가능한 상태랍니다. 자, 여러분 포맷하기전에 카카오톡 PC 버전은 반드시 삭제를 해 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둘째, 인증서 백업해 놓기. 지금 공인인증서가 폐지되어서 해당 안 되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기존에 쓰던 공인인증서로 인터넷 뱅킹을 계속하고 있어요. 이거 백업해 놓지 않으면 다시 한참 동안 컴퓨터랑 씨름하며 고생해야 합니다. 인터넷 공인인증서뿐만 아니라 전자세금계산서 발행인증서도 잊지 말고 백업해 두시면 좋죠. 공인인증서는 복사해서 붙여놓기로 이동이 되지 않습니다. 해당 은행 인터넷 홈페이지에 공인인증센터를 통해 백업을 하실 수 있는데 여기 가지고 오기, 내보내기를 해주시면 돼요. 혹시 좀 어려우신 분들은 해당 은행에 전화하셔서 상담원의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셋째, 프로그램은 다시 설치해 주어야 한다. 설치된 프로그램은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한다고 백업이 되는 게 아닙니다. Install 작업이라고 하는데 설치 작업을 다시 진행해 주셔야 해요. 만약 한글 프로그램을 계속 사용하고 싶다면 아이콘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다고 새로운 컴퓨터에서 계속 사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소프트웨어를 다시 세팅시켜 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사용해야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회사가 망했다든지 아니면 업체와 연락이 두절되어 더 이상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업데이트 지원을 받을 수 없는 경우라면 절대 절대 포맷하시면 안 돼요. 넷째, 사진 자료 백업하기. 업무용이 아닌 경우에는 사진 같은 개인 자료들이 중요하죠. 당연히 사진, 문서 등 개인 자료는 반드시 USB나 외장하드 같은 독립 저장 장치에 주기적으로 백업을 해주시는 것이 좋죠. 보통 데스크탑을 보면 이렇게 파티션이 나누어져 있어서 윈도우가 설치된 하드를 제외한 독립된 하드에 자료를 옮겨주시면 좋은데, 정말 정말 중요한 자료라면 이중 안전장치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별도의 독립된 공간으로 자료를 옮겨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특히 토렌트나 자료 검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백업을 정기적으로 하시는 것이 좋죠. 만약 우리가 사용하는 PC가 랜섬웨어의 공격을 받게 된다면 정말 암담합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서라도 자료는 일정 주기별로 백업해 놓는 것이 좋죠. 다섯째, 데이터베이스 백업. 이건 컴퓨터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인데, 만약 해당 컴퓨터가 배달의 민족, 모텔 객실 관리 프로그램, BBQ 치킨, 굽네 치킨 등 주로 업소에서 사용하는 ERP 프로그램이 사용된 컴퓨터라면 고객 데이터베이스를 찾아서 반드시 백업을 해줘야 합니다. 이 프로그램들은 고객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오면 해당 프로그램은 기존에 주문을 했던 사람인지 아닌지를 파악하고 집 주소, 연락처, 기존 주문 상품들을 모니터에 띄워주는 프로그램이죠. 보통 컴퓨터의 특정 공간에 자동으로 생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우리 매장으로 걸려온 고객들의 전화 몇 년치가 쌓여 있는 거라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포맷하기 전에 여기 쌓여있는 데이터베이스는 반드시 별도의 공간에 옮겨주셔야 합니다. 혹시 컴퓨터 가게에 포맷을 하기 위해 의뢰를 하는 경우라도 백업을 해달라고 요청하셔야 해요. 말씀 안 하시면 모두 본인 책임이죠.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포맷하기 전에 카카오톡 PC 버전 반드시 삭제하고요.
공인인증서는 해당 은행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공인인증센터에서 가지고 오기 내보내기로 옮겨주시고, 유틸리티 프로그램은 다시 설치를 해 주셔야 하고요. 사진, 자료, 문서, 파일 등은 별도의 독립된 공간에 정기적으로 백업하시는 것이 좋아요. 마지막으로 고객 관리 프로그램을 쓰시는 분들은 데이터베이스 꼭 백업해 놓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